그 사람들의 신앙을 자라나게 하는 일에 큰 도움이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것을 점점 절제를 했어요. 그리고 오히려 이제 음식 강의랄지 마음 관리 강의, 또 운동 연습, 또 필요하면 의사들 협력해 가지고 교육시키고 자기 질병의 몸의 원리에 대해서 공부시키고 자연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교육을 시킨 거예요. 그게 구박 십 일 걸려요. 구박 십 일 걸려서 교육을 해도 그게 자기 몸으로 체득되기는 쉽지 않아요. 예. 근데 한번 머리 내밀고 나서버리면은 아, 은혜 받았네 하고 한두 번 가서 자기들이 간증하지만은 그 사람의 삶의 변화는 없잖아요. 성화가 안 된다고요. 몸과 마음의 영혼이 그리스도의 형상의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는 이런 전인적인 치유와 구원의 이게 바로 복음의 실제인데 그게 개혁주의 영성의 핵심 아니에요? 모든 영역의 모든 삶으로 하나님의 예, 예, 복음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증거자의 삶을 살도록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종교 파리가 되는 거예요. 그런 은사가 이제 다 사모하죠. 저도 얼마나 그런 은사를 사모했겠어요. 그 은사 사모해가지고 나타나니까 세상을 다 얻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기독교를 천박하게 만드는 이런 또 좋지 않는 요소가 있다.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주변 동료 목회자가 나를 어떻게 바라볼지 고민스러웠다 이랬어요. 여기서 이제 이야기 나와가지고 지금 뭐 총회 분위기나 그동안 전통적으로 목회하셨던 분들이 이런 생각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사실은 딜레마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저도 지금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의 전인치유 목회를 열어갈 때 주변 동료 사람들이 저한테 뭐라 했겠어요? 너무 익숙치 않는 지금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제가 의학 공부를 하고 또 심리 공부를 하고 또 뭐 다양한 질병에 대한 선진 사례 독일이나 이런 데를 다 다녀보고 그러니까 아, 우리가 너무 좁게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.
확장해서 인간을 전인적으로 보고 인간을 영혼육, 그리고 그 사람이 머물고 있는 가정과 사회, 그리고 자연 환경, 이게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순응할 때 모두가 함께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은총을 누릴 수 있구나. 이런데 이제 세계관이 정립이 된 거죠. 이제 그 세계관에 입각해서 선택을 하, 단호하게 하는 거예요. 누가 뭐라고, 누가 뭐라고 하는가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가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. 아, 내가 그 이게 문제고 이게 문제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그걸 정립을 해가지고 편지를 쓰고 나중에 그 책이 이제 예, 전인치유 목회 이야기라는 책으로 홍성사에서 나오게 돼요. 또 그 다음에 아, 자연의 원리대로 산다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해가지고 노아의 심정으로 또 책을 썼어요. 그래가지고 그게 또 묶어져 가지고 이제 예, 편지를 썼어요. 근데 그게 묶어져 가지고 또 홍성사에서 복래마을 이야기 이게 나와요. 그러니까요, 제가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어요. 여러분들, 여러분 그 자신에 대해서 한번 좀 옛날에 어, 신학 결단할 때 그 자기로 계속 가둬두지 마시고요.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현재 나는 누구인가 한번 질문해 보세요. 그냥 나는 누구인가. 다 옷을 벗고, 예, 외피를 벗고 그냥 맨 몸으로, 맨 마음으로, 그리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지금 어떤 아픔이 있는가, 어떤 필요가 있는가, 그거 한번 좀 질문하고 공부를 해보세요. 그와 관련된 책을 좀 많이 읽으세요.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 앞서서 하고 있는 데를 선진지 견학을 하셔요. 선진지 견학이 중요해요. 이 울타리 안에 있으면요, 미안한 표현이지만 진주노회는 우리 교단에서 이 미자립 교회 돕는 일 등 노회예요. 근데 우리끼리 잘한 것 갖고는 이제는 안 돼요. 다른 방식으로 자립을 잘하고 있는 노회나 교회들이 한국 교회에 많아요. 이제는 범위를 넓혀야 돼요. 그래서 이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도 막 자립을 하고 또 분립을 시키고 이런 노-, 노회의 사례들이 지금 계속 저한테 오거든요. 그러면은 그런데 가봐야죠. 가봐야 돼요. 현장을 봐야 돼요. 보고 충격을 많이 받아야 돼요.
왜? 그만큼 우리는 삼십 년, 뭐 이런 이삼십 년 계속 그 관성의 법칙에 따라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걸 변화를 시키려면은 사실 이 세미나 갖고 되겠어요? 끝나고 아, 광명교회에서 장보기 지금 해주니까 뭐 가서 뭘 살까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. 충격이 되겠어요? 안 돼요. 제가 뭐 촛불이려고 온 게 아니라 나는 이 우리 정재규 목사님을 참 사랑하고 존경하고, 정 목사님이 그 뇌암 이렇게 수, 수술 이후에 이렇게 항암 치료 받고 그 과정을 저도 멀리서나마 기도하면서 응원을 하고, 근데 여전히 이 교인은 은퇴하셨지만 이 사역은 계속 하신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그 박 목사님이 펑크가 났는데 첫 번째 저 생각이 나서 전화를 하셨다 해서, 하, 참 우리 목사님이 우리 노회의 미래 자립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. 무한 책임을 갖고 계시는구나. 제가 그 생각을 했습니다. 무한 책임. 그거에 내가 합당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들 변화되셔야 되는데 이 잠깐 세미나 해가지고는 변화 안 돼요. 최소한 저는 이런 제안을 하고 싶어요. 이 책을 여러분들이 다 읽으셨어요? 다 읽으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. 제가 알기로는 오십 권인가를 구입해가지고 다 나눠드리고 여러분 만 원 내고 노회에서만 이렇게 지원했죠. 이거 원래 사만 원짜리예요. 근데 총회에서 지원해드린 거예요. 오십 퍼센트를. 책 다 완전히 다 일독했다 하면 손 들어보세요. 딱 한 분 있으세요. 아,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. 서른여섯 편의 소논문이거든요. 이걸 같이 읽고 소화를 해야 돼요. 이제 간접 체험이라는 게 있잖아요. 여기 사례도 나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. 그래서 혹시 기회가 된다면 내년에는 저희 복례치유센터에 여러분을 좀 초대하고 싶어요.
그래서 한 이박 삼 일 이 책만 가지고, 어? 제가 이제 책임 편집을 했기 때문에 이 책을 다 뚫고 있잖아요. 그리고 또 필요하면 강사도 모셔가지고 특, 특별한 주제라면은 이 지역에 맞는 게 진주 노회의 특성에 맞는 강사들을 한두 사람 정도 더 모실 수 있겠죠. 그렇게 해서 한 이박 삼 일 정도 해서 밥 먹고 책 읽고 토론하고 밥 먹고 책 읽고 토론하고 또 산책하고 이렇게 해서 이번에 우리 전남을 했는데 그렇게 많이 참석 안 했어요. 전북까지 포함해서 열한 명 참석을 했거든요. 근데 처음에는 좀 시큰둥했어요. 근데 나중에 이분들이 자기들끼리 토론했어요. 마, 마무리 토론. 이 책 자기들이 다 이제 소화를 못했죠. 이박 삼 일 해도. 그래서 계속 지속 모임을 갖겠다. 십일월 이십일일 날 연속 모임을 가져요. 그게 나는 바랬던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전에 스터디하고 오후에 교제하고 그렇게 하고, 두 번째는 이 차 교육을 내년 일월 달에 이 차 교육을 하는데 본인들이 사람을 추천하기로 했어요. 그리고 본인들이 스텝으로 volunteer 하겠다고. 제가 요구한 거 아닌데. 근데 그만큼 목회자들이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더라는 거고, 세 번째는 주택팀을 운영하는 것. 주택 건, 건, 건축하는 목사님들이 여러 명 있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일 호로 건축팀을 만들어 가지고 목회자에게 합당한 룰을 만들어서 목회 지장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리모델링도 하고 어려운 교회에 가서 봉사도 하고 이런 일들을 요셉의 창고 이름으로 하자. 이렇게 세 가지를 결의를 했어요. 시간이 됐습니다.
예, 좀, 예, 한 타임, 예.
예, 예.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쉬겠고요. 뒤에 제가 쓴 책 몇 권을 염가로 여러분에게 할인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관심 있게 보시고요.
예. 우리 이박, 이박행 목사님. 이박행 목사님 첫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십 분 정도 예, 브레이크 타임 가지고 이십 분부터 세 시 십 분까지 오십 분, 음, 강의하고.